네, 이번에는 18번 저희가 풀어봤을 18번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네, 쉽지는 않은 내용 같았어요. 네, 마지막 객관식 마지막이다 보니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몰랐을 어떤 거를 묻는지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같이 이제 공부하는 마음으로 하나씩 살펴봅시다. 네. 좌표 평면 위에 원이 두 개 있습니다. 네. 원이 중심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8,0입니다. 그리고 여기 반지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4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C2는 8,0이 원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어떻게 돼요? 4. 원이 똑같은 원입니다. 그림이 좀 이상해 보여도 똑같은 원이에요. 그리고 원 C1에 있는 점 P, C1에 있는 점이 P입니다. C2에 아무 점이나 제가 그냥 잡습니다. 그냥 잡았어요. Q에 대하여 이제 포인트입니다. 이게 나왔습니다. 과연 이거를 만족할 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면 절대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거를 파악해 봅시다. 우리는 이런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나 그려볼게요. 여기를 3,4라 할게요. 또 여기를 A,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뭔지 한번 봐볼래요? A-3분의 B-4는 뭐가 되나요? 기울기가 됩니다. 꼭 종이 자주 치네요. 좋습니다. 그냥 갑시다. 편집하지 말고. 네, 기울기가 되는 겁니다. 기울기. 이런 형태로 나올 때 아주 기울기를 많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문제 한번 가봅시다. 봐봐요. 이거 봐봐. 이거만 하나만 봐봐. 이게 뭘까? 제가 좀만 더 조작해 볼게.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이거는 어떤 기울기일까? 그래. A, B와 뭐와 뭐? 마이너스 8,0의 기울기야. 기울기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봐요. 그 다음 이거는 봐봐. 이거는 C, D와 A, B의 기울기라고 해봐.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네요. 뭐예요? 이제 나왔지? 아, 그래, 이거 수직 조건이구나. 이런 거를 파악해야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마이너스 8,0하고 여기야, 여기. 그래. 만약 A, B는 여기 위에 있어. 마음대로 있어. 여기 잡았어. 이거의 기울기하고 어떻게 돼야 돼? 수직이어야 돼. 그래. 그럼 원이 두 개 등장했어. 이거부터 하자. 원이 등장 두 개 하면 무조건 뭐 해야 돼? 원의 중심끼리 연결. 무조건 해라 이거. 원의 중심끼리 연결. 그 다음 수직이라는 거는 뭐야? 어쩔 때 수직이 되는 거야? 원의 중심에서 막 이렇게 그었어. 그럼 이거에 뭐가 수직인 거예요? 접선이 수직인 거지. 접선이 이렇게 수직이야, 이렇게. 네. 이게 이렇게 수직이야. 그러면 이거는 해결됐다. 이건 해결됐다. A, B와 마이너스 8, 0 기울기 C, D하고 A, B. 그럼 여기하고 여기에 수직 돼야 되겠지? 그래. 근데 봐봐. 반지름도 같고 원점에서 여기 떨어진 거리도 같아. 그럼 여기서 접해. 그럼 여기 아래에서 접하겠지. 여기 아래에서 접하겠지. 당연히 원점을 딱 지나가지고 이렇게 접하겠지. 당연하지, 그거는. 이해되나요, 이거? 대칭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럼 이거 하나 여러분들이 꼭 파악을 했어야 문제가 풀릴 거야. 그럼 봐라. 여기 위에 있는 점은 P가 여기 위에 있으면 이거 기울기와 여기가 C, D가 된다. 이거 기울기가 수직이야. 만족해. 근데 만족할 때 끝난 게 아니야. P가 움직이는 도형의 길이. 아, 이 자식 도대체 어디까지 움직여? 만약에 여기라 해봐. P가. 너 만약에 여기라 해봐. P가 여기라 해봐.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그었을 거야. 이렇게 그어. 수직인 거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니? 요렇게 돼서 Q점이 여기에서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 그래, 안 만나. 그러니까 여기 라인에 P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봐라. 여기 정확히 여기. 여기 좀 봐라. 여기하고 수직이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그래. 이렇게 딱 돼서 이렇게 딱 돼서 여기 수직. 이 점 되지? 돼. 돼. 수직인 점 맞지? 두 기울기가. 그럼 여기 봐봐. 여기라 해봐. 좀 옮겨봐, P를. 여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기울기가 이렇게 완만히 되겠지. 완만히. 그러면 이 점이 뭐가 될 수 있어? Q점이 될 수 있지. 이 점하고 이 점도 Q점이 될 수 있지. P는 무조건 어디야 돼? 여기 있는 거는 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된다고. 근데 여기라 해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기울기 이거와 요거의 기울기는 수직이려면 이렇게 돼야 돼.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맞나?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야, 이거. 그럼 잘 봐라. 잘 봐, 이제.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예요? 8이야, 8. 8. 좀 지워보자. 이제 문제 풀이 갑니다. 필요 없어, 이것들. 아, 8이야. 그리고 이 반지름 얼마야? 아, 그래. 1대, 2대, 루트 3. 그러면 봐봐. 직각인 게 8이야. 2야. 2야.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 여기가 이거잖아. 가장 짧은 거. 여기가 몇 도란 말이야? 30도. 여기가 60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각이 얼마라는 거야? 30도네. 그렇네. 그럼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R 곱하기 360도 분의 몇 도? 30도야. 됐어? 근데 이게 답이 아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도 하나가 있겠잖아. 여기에도 있겠잖아. 이렇게 그려볼까? 여러 개 그리면 여기에 Q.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마찬가지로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P점이 여기에 있으면요. 어떻게 되나? 완만하게 맞아서 여기 맞아서 Q점이 존재하게 되죠. 수직이 존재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몇 개 있어요? 여기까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12, 6, 3, 3분의 4파이가 됩니다. 문제가 상당히 어려웠을 겁니다. 이 문제. 내용은 기울기 가지고 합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인데 수직. 이런 유형. 어렵지만 문제가 상당히 좋죠. 네. 한번 의미 파악하고 자기 거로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